사백이십 번 풀어볼게. A대학교 졸업시험은 두 번까지 기회가 주어지는데, 그러니까 두 번 중에 한 번만 합격하면 되는 것 같아. 그때 일 차 시험은 모두 치러야 되고, 일 차 시험을 통과하지 못한 학생만 이 차 시험을 치러서 합격하는 사람만 음, 통과되는 거지. 그때 대학, 이 대학교 학생 다섯 명이 일 차 시험을 치렀을 때 일 차 시험의 통과 확률이 사분의 일이고 이 차 시험을 치렀을 때 통과 확률이 삼분의 일. 다섯 명의 학생 중에서 세 명만 졸업시험의 통과 확률을 구하시오. 구해볼게. 음, 그러면 쉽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? 처음에 일 차 시험에 바로 세 명이 통과하는 경우가 있겠지. 그치? 그 다음에 일 차 시험에 두 명만 통과하고 이 차 시험에 세 명이 시험을 봐서 한 명만 통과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한 명만 통과하고 네 명이 시험 봐서 두 명이 통과하는 경우, 그 다음에 한 명도 일 차 시험에서 통과하지 못하고 이 차 시험에 세 명이 통과하는 경우. 그치? 이 모든 경우의 확률을 더해주면 우리가 구하는 확률이 되겠지. 그치? 첫 번째 일 번의 경우는 합격할 확률이 사분의 일이고 불합격, 불합격할 확률이 사분의 삼이니까 오 combination 삼, 사분의 일이 삼 승 곱하기 사분의 삼의 제곱이 되겠지. 독립시행의 확률. 이거는 음, 오 combination 이 또 하고 여기는 이 차에서 삼 combination 일 합격하고 불합격 확률, 독립시행 확률을 곱해주면 되겠지. 그치? 총 네 가지를 다 해주면 될 거야. 이렇게 해도 되고, 그치? 근데 좀 복잡하지. 이렇게 해도 되고 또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? 일 차 시험에 합격할 확률이 사분의 일이야. 그러면 일 차 시험에 합격하지 못할 확률이 사분의 삼이란 얘기고, 이 차 시험에 합격할 확률이 사분의 일이고 삼분의 일이고 이 차 시험에 합격하지 못할 확률도 삼분의 이가 되는 거지. 그러면 그러면 일 차 시험에 합격하지 못하고 이 차 시험에 합격하지 못하면 졸업시험을 통과하지 못하는 거지. 그치? 즉 사분의 삼 곱하기 삼분의 이, 이게 졸업시험을 통과하지 못할 확률, 즉 이분의 일인 거지. 그치? 이 이분의 일은 일, 이, 사 통틀어서 그냥 통합으로 졸업 시험을 통과하지 못할 확률. 그치? 그러면 졸업 시험을 통과할 확률은 음, 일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지. 그치? 음, 그러면 다섯 명이 시험을 봐서 세 명만 합격하면 되니까 이분의 일의 삼 승, 그 다음에 두 명은 불합격. 그치? 요게 간단한 답이 되겠지? 오 combination 이, 오 combination 삼은 오 combination 이와 같으니까 십 곱하기 삼십이분의 일이 되겠네. 그치? 이의 오 승이니까 이로 나눠주면 십육분의 오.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지. 그치? 요것도 다 계산하면 요게 나와. 음, 풀어봐.